네, 반갑습니다. 파이브 잡입니다. G 팔십. 자, 일단 먼저 생긴 거 먼저 보겠습니다. 옆모습, 앞모습, 그 앞에 코, 그리고 그 밑에 주댕이 큼직큼직하고 아, 너무 멋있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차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거, 옆에 이거, 요거 쌍꺼풀. 이게 사예요. 이게 사예. 이거에 제가 뻑이 가가지고 구매하게 됐는데, 제네시스. 옛날에는 쟤네 실수했어. 그죠? 하지만 지금은 쟤네. 아, 전 진짜 이 옆에 이 옆눈깔, 이 쌍꺼풀, 저도 없는 이 쌍꺼풀이 차에는 있어요. 아, 그리고 휠이 커야 이게, 이게 사하거든요. 차, 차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차든 사람이든 하체가 좋아야, 저도 하체가 좋은 편입니다. 이 옆에 쌍꺼풀, 요게 존나 사하다는 거. 실내를 보겠습니다. 운전석, 지금 제가 차를 뽑은 지, 근데 키로수가 지금 이천사백삼십육. 좀 잘못됐다고 생각하긴 하는데, 뭐 택시도 아니고 이렇게 타다가는 차값이 많이 떨어지겠죠, 이 키로수 때문에. 그래서 빨리 돈을 더 많이 벌어서 지 구십으로 올라타겠습니다. 아, 지 구십까지 올라가려면 더 많은 일을 해야겠죠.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잘생긴 차량인데, 원빈이든 장동건 보면 그냥 잘생겼잖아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지 팔십도 그냥 잘생겼어요. 크기에 비해 작은데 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. 저는 지금 많이 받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옵션을 많이 집어넣지를 않아서, 일단 제가 기계치입니다. 기계치. 잘 쓰지도 못하고 이상한 거 한번 건드렸다가 정차하고 신호받고 있는데 그때 건드려서 차가 서가지고 그때 이후로 시겁해가지고 저는 뭐 건드리질 않아요. 그리고 기아 돌리는 건데, 이거 저는 항상 이씨오 모드로 에코, 기름값에 후달려서 항상 이씨오 모드로 타고, 한 번씩 내지르고 싶을 때 요 에스피오알티 스포티, 아 스포츠 모드로 한 번씩 타곤 하죠. 그리고 뒷좌석으로, 뒷좌석도 밖에서 봤을 땐 아 좋네, 크네. 하지만 막상 타면 또 아, 작은 것 같은데? 좁은 것 같은데? 라는 느낌을 받습니다. 그리고 여기 뒷좌석은 풀옵이에요. 뒷좌석은 뒷좌석은 신경을 제가 많이 썼습니다. 뒷좌석은 여기 수동 걸 때 이거 존나 빡세요. 걸 때 걸 때 이렇게 하고, 이게 좋긴 한데, 어? 오늘, 어, 요번에 잘 되네. 요렇게, 아, 잘 되네요. 예, 잘 되네요. <laughs> 옵션 목록에 목베개가 있는데 처음에 요거 봤을 때 그냥 모르겠어요. 그냥 염병하고 있네요, 이거요. 염병. 그냥 염병. 요거에 깜짝 놀랬고, 그리고 거울 요거, 요것도 옵션이라는데 요런 건 그냥 달아줘도 되지 않나요? 요런 거. 요것도 염병. 예? 염병. 라디오 킬 수 있고, 몰라요. 저도 잘 이거 건드리면 안 돼요. 이거는, 이거 에어컨. 에어컨 모르겠어요. 야, 오토로 여기서 해놓으면 여기서 끄면은 앞자리에서 없어져야 되는데 안 없어지고 쟤는 계속 오토네요. 이러면 하질 말든가. 어? 그리고 이 케이아이에이 보면 충전 케이블이 꽂는 데가 진짜 군형이 진짜 곳곳이 있어요. 근데 이 아무리 승용차라고 하지만 그래도 지 팔십 정도면 요런 데나 하나 좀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이왕 만드는 거 에어컨 이거 여기 만들면서 여기다 케이블 하나 만들어도, 이 커튼 저기 앞에서, 아씨, 앞에 커튼 한번 커튼을, 아, 일단은 이거, 아이씨, 이거, 잠깐, 에, 뭐지?
책의 내용도 보고 있는데 본인 성명뿐 아니라 윤석열 전 검찰총장 비판에 이제 한 해가 된 이런 상황입니다.
아, 이거 오프. 여기서 꺼야지 꺼지네. 뒤에서는 안 꺼지네. 일단 에어컨, 잠깐만. 이게 켜고.
윤 전 총장이 문재인 정부를 죽을 권력으로 판단하고 표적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.
그때 특수부까지
<laughs> 제가 이래서 옵션을 많이 안 집어넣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리고 여기 앞에 이러고 레이저 쏘는 거 있잖아요. 아, 너무 불편해요, 저는. 적응이 안 돼요. 제가 집중력이 좋거든요. 여기에 집중이 돼가지고 좌우 후방을 살피지를 않아. 여기서 요거 누르면 뒤에 저기 커튼이 커튼이 그나마 요거 자동이어서 다행이죠. 뭐 잘생기고 이쁘면 용서가 된다고. 다시 한번 쌍꺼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요거 깜빡이 키면 이게 또 이제 사하죠. 십구 시 정도 됐을 때 키면 이제 사하죠. 하하. 그리고 요, 요, 저 요, 요 공간 너무 좋아요. 요 공간. 아, 요 공간. 요 공간이 여기다 놔두면 우꺽, 작꺽 했을 때 그냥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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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아주 좋아요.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여기다 올려놔도. 네, 요 공간.
비판의 발언을 내놓는 거 듣고 오셨는데요.
여기에 뭐 하나 잘못 들어가면
뭐 예상됐던 일이고요.
뭐 이런 거야 뭐 상관없는데, 어, 요런 거, 야, 요거 봐.
지금
요거 하나 꺼내려면,
막아야 된다, 막아야 한다.
야, 이씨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하지만
이 염병하는 거야, 이거. 이런 거. 이거. 이거 하나, 요, 요, 요. 아, 일단, 그렇고. 그러면 여기도 상당히 <clears throat> 좁아요. 이거, 이럴 거면 왜 넣어놨냐고, 이거. 어? 이거 뭐냐고, 이거. 이거 뭐 이렇게 걸쳐놓기라도 하던가. 이거, 아, 이렇게 하는 건가? 근데 이렇게 하면은, 이렇게 하는 건가? 응? 아. <laughs> 아, 이렇게. 아, 이게 이렇게 있는, 그냥 이렇게 떠, 덩그러니 그냥 이렇게 있는 건 줄 알았는데, 이게 여기, 이게 이렇게 튀어나온, 이렇게 이게 있네. 왁구가. 저처럼 분명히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, 이거. 그리고 근데, 요거, 옷걸이에요. 이거 제네시스. 옛날엔 제네 실수. 제네 실수했다 많이 했죠. 오늘은 여기까지 떠들도록 하겠습니다.